아니, 넣는 건 안 찍었지롱. <laughs>
이게 중요한 건데.
지글지글. 와, 근데 진짜 비주얼은 뭐 말하는지 알지? 그거 같다. 댄스 댄스. 아, 근데 징그러. 어때?
어. 안 들어가겠다 싶으면 나눠서 넣는 것도 방법이야. 유진아, 저거 밑에 전분 섞어서 넣어야지.
나 좀 잘 만드는 것 같아.
오.
<laughs> 이런 거 좋아하는 편. 응. 언니야, 여기 봐라. 옆. 네, 줄 서다 지친 우리의 모습이야.
네, 오디오권을 넣어야겠네.
오. 손 찍어줬어. 무도가. <laughs>
황정음 동생?
아니, 황정음 본체 동생 말고 역할 여기 극 중에서 동생.
아니, 그니까 황정음.
우리라고 레나드 팀 못 잡으란 법 없지 않나? 요?
언니가 맛있다는 아이스크림 픽. 잘 먹겠습니다.
다시 돌아오길 기다린다.
그래서 비둘기들이 멍청해진 거였어.
결국 지구의 공기만큼이나 멍청해진 세대가르드인들은 허무하게 멸망하고 만다.
<laughs> 진짜.
그러나 단 하나, 세대가르드 행성에서 탈출한 유일한 생존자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세대가리였다.
세대 가렸다. 빵빵 도로로랑 빵빵. 따라라랑 빵빵 도로로랑. 언니, 동생 감수성이 이 정도야?
몰라?
<laughs>
짧은 보면서 왜 우는 거야?
이게 F100인 사람의 특징이야.
되기는 좋지만 너희 마음대로 되진 않을 거야.
어머, 세대가 성우가 잘렸나? 이렇게 세대를 없애버린다고? 과자집 코알라 쿠키 마시멜로 프링클? <laughs> 맛있겠다. 이런 거 한 스푼 탁 따먹고 싶다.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.
조심해서 놓고 와.
네.
그리고 오는 길 그릇 하나 갖고 와, 넓은 거.
네.
됐어?
응.
된 거야?
응. 우리나라도 이런 과자집 만드는 거 싸게 있으면 좋겠다.
있어. 지붕 붙여.
아! 아! 붙여, 붙여, 붙여.
끝을 맞게 하고 밑으로 내려.
나 진짜 집중해 보았으면 좋겠어.
못생겼어.
헉! 완전 심쿵. <laughs>
야, 인정, 그 정도면.
친구 인정?
대표 조잡한 거 좋아하네?
칭찬이야, 욕이야? <laughs> 아, 그런 거야?
욕이야. 응.
물어볼 것도 없이 욕이었던 거야?
아.
난 또 몰랐네. <laughs>
재밌어?
단순하지. 와! 담배 피고 있는 것 같아. 굴뚝 개귀여워.
아, 굴뚝 안 돼? 아이고, 아이고, 굴뚝인데?
담배 피고 있는 것 같잖아, 집이.
해, 하고 싶은 거 다 해.
<laughs> 약간 언니, 나 키우는 거 아니지? <laughs> 지금 약간 말투가 거의 흡사 유치원 <laughs> 아이를 둔 어머니 같았어. 딱 들켰다. 뭐라는 거지?
만두 먹을래?
만두? 응. <laughs> 먹을래. <laughs> 돼지한테 뭐 물어봐. 하기 하지 마!
네가 말했잖아.
돼지라고 할 수 있는 자는 나밖에 없다.
몇 개 먹을 거야?
한 2개. 얼마나 건데?
두 개만 쳐먹어.
너무해. 안 그래도 2개만 쳐 먹을 거였거든?
좋은 자세야.
너무 못생겼어.
맛있어?
응.
다 먹어.
다 안 먹어.
아니, 왜 다 먹어도 된다는 얘긴데 왜 도대체 급발진을 한 거지?
<coughs> 다 먹으면 또 엄마 놀지 뭘 먹었는지 알아? <laughs> 이럴 거잖아.
다 먹고는 싶구나.
아니거든? 언니랑 연말을 보내서 너무 좋아요. 진짜 언니 우리 가족끼리 연말 보내본 거 얼마만이야?
그러게.
보여? 소름 돋는 거?
안 보여.
얹힐 것 같아.
보이냐며. 안 보여. 안 보여.
그래. 안 볼 수 있지.
아, 뭐, 보이냐며!
아니야, 아니야, 미안, 잘못했어.
잘 생각했어.
언니가 해준 고기만두가 진짜 맛있는 거야. 거의 언니가 빚은 줄. 거짓말 있어. 이게 무슨 의미야?
이거 먹으라며.
내 걸 또 하는 거 똑같잖아!
그니까. 나 그래서 안 먹는다는 줄 알았지.
그랬으면 내가 언니 걸 또 왔지.
그래.
아,
힘들어. 힘들어? 아니.
힘들지 않아? 누가 힘들대? 힘들지 않아.
그치?
응.
만두 맛있네.
이해할 수 없다.
뭘 이해까지.
이해하지 않아도 이해가 된다는 얘기지.
그치. 왜 눈동자가 흔들리냐? 약간 위기 상황 감지 모먼트 같이?
아, 근데 원래 약간 도구 흔들리는 병이 있어.
지금 건 좀 빵 터졌다.
나 그거 먹고 싶었는데. 진짜 감쪽같이 언니.
농담이야, 농담이야.